안녕하십니까. 저기 이 공부라고 하는 거는 출제 기준, 이거 출제 기준을 확실히 이거를 파악을 해서, 그럼 이제 출제 수준을 이제 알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출제 수준을 이거 출제 수, 수준. 그래서 출제 수준을 가지고 이거를 공부를 하시면 되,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합격 전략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 출제 기준을 빨리 이거를 익혀서 이거를 익혀가지고 출제 수준하고 유형을 파악을 해서 이거를 할 거냐예요. 이게 이제 그건데, 그거를 그러면은 이게 그거 보는 거는 지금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해본 것이 이 중에서 태양광 기능사, 신재생 기능사에 대해서는 출제 기준을 거기 이제 유인물에 나눠드린 이제, 이제 그 내용이에요. 그런 그게 출제 기준은 거기 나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준하고 거기에 그런 내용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공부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서 한 뭐 백 분 정도를 이제 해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 전기 기능사에 대해서는, 예, 또 이제 전기 기능사는 전기 기능사의 출제 기준이 또, 또 이제 따로 그 이제 있는 거죠. 그럼 전기 기능사는 또 그 전기 기능사 출제 기준 여러분 쭉 보시면은 거기에 기능사 기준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이, 이번에 아까 그 처음에 뭐 붙여있던 거기가 이번 이제 이번 오월 이십사일 날에 개강하는 그 과정이 전기 기능사하고 태양광하고 두 과정이에요. 그래서 시간표를 보시면 그 과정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아마 여러분이 오월 이십사일부터 지금 뭐 언제까지 됐어요? 십일월, 십일월 십구일이죠. 그래서 이 기간을 보면은 이게 백이십 일이에요. 백이십 일 이거. 그래서 백이십 일 곱하기 이제 하루가 얼마예요? 칠, 칠, 일, 일곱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팔백사십 시간이에요. 팔백사십 시간. 그래서 팔백사십 시간이면은 가능합니다, 지금. 이제 그리고 참고로 이제 제가 지금 여기 다른 반이 한 반이 지금 여러 번 똑같은 과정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그 반은 지금 이월 말에 해가지고 이제 지난번 이 바로 전 시험이 언제예요? 사월 초에 이제 태양광 기능사 필기를 본 거예요. 그래 거기는 이제 백 퍼센트 이제 필기는 백 퍼센트 합격을 했고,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이번에 어, 이달 오월 이십육일 그때 실기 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으로 봐서는 실기도 그 양반들 거의 백 퍼센트 이제 갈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고, 그러면 이제 다음 시험이 이제 칠월 팔일이에요. 다음 필기가 칠월 팔일부터. 그럼 여러분은 이제 거기에 이제 첫 반이니까 여러분 거기에 이제 해당이 될 거고, 지금 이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그 반은 이제 태양광 끝나고 이제 칠월 팔일에 전기를 볼 거예요. 그러면 거기도 전기기능사도 거의 백 퍼센트 갈 거예요. 왜냐? 지금 하면서 전기 부분도 상당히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백, 팔백사십 시간을 공부를 해서도 이게 뭐 좀 안 되는 분도 있고 그런데 지금 이거 뭐 백 분의 이거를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뭐 없는 거죠. 칠월 팔일이 요즘은 또 이 기능사 시험이 씨비티라 그래가지고 옛날처럼 종이로 안 봐요. 옛날에는 한 방에 하루에 다 봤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이게 컴퓨터로 봅니다, 이거. 그러다 보니까는 컴퓨터 시험장이 좀 규모가 작으니까 한 일주일간 이걸 봐요, 이거. 일주일간. 그래서 아마 칠월 팔일에서 아마, 아마 칠월 한 뭐 한 뭐 십 며칠까지는 이걸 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때 여러분 이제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의 오월 이십사일이면 칠월 팔일이면은 뭐 충분해요.